어, 선글라스 장사. 선글라스 하나 사야겠어요. 선글라스가 맨날 사도 사도 맨날 없어요. 저기 온다. <laughs> 나를 보고 해맑게 웃고 있는 저, 내가 딱 선글라스를 살 거라는 생각을 딱 하고 있나 보지? <laughs> 이 아저씨 진짜 되게 웃기네. Kuya, how much?
Hello. three hundred.
Three hundred?
Yeah. That is police.
Three hundred mahal이다 이거 진짜.
Police.
이거는 mahal이야. Mahal. One hundred wala? One hundred 백 페소.
Eight.
아니 아니 그거는 저녁 녹이 싫어.
Two, two hundred.
I don't like.
You, you, you not lie? It's two hundred only.
Yes.
two hundred. Discount, yeah, discount.
two hundred I I don't like and also I have money in the only one hundred now.
Oh, sige.
I this, <laughs> 아니 백 페소에 준대요. 삼백을 불렀다 백 페소에 준다는데 내가 마음에 안 들어.
You one hundred? Oh.
아, one hundred? It's okay? It's okay one hundred?
Yoshi?
오, 백 페소면 이천오백 원짜리 선글라스 치고 괜찮죠? 이거 어차피 한 달 안에 잃어버릴 거예요 아마. <laughs> 싸니까 아무래도 간수를 좀 잘 못하더라고요 제가. 예. 아, 선글라스는 원래 좋은 거 좀 사야 되는데. 그건 뭐야? 어, so many야? 이것도 선글라스야?
Yeah, sure.
아, one day how much sale all?
Oh, one day, how much?
예, 예.
Yeah, yeah. It's uh two thousand pesos.
two thousand 페소?
Wow, one day.
아, one day.
Yeah.
한 이천 페소 파네. 그러면은 마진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은 되겠죠?
Yeah.
<laughs> 중국산이니까 싸니까.
You're very hot. You're very, very hot. Not.
아, very hot. <laughs> 오케이, 오케이.
Yeah.
I will buy.
I,
I I have only one hundred, sorry, kuya.
I, I,
어? 대박.
yeah.
대박. 잠깐만요. 돈이 없어요. 잠깐만. 왜?
Yeah.
<laughs> 겨우 one hundred 있다. One hundred.
Yeah.
One hundred.
one hundred
Yes. You will check. This is fifty.
fifty. Uh, this fifty.
fifty, twenty, twenty, ten.
fifty. one hundred.
Yes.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kuya.
You guys, you, you, you drive safely.
Thank you. 음.
Okay.
Have a nice day.
Thank you. Have a nice day.
Thank you. 음. <laughs> 난 저 아저씨가 나를 보고 걸어오는 모습이 정말 웃겼어요. 네, 어우, 백 페소짜리 선글라스 음, 써봐야겠습니다. 아니, 이 햇빛이 너무 따가우니까 선글라스를 안 끼면, 어, 어, 괜찮은데요? 예, 괜찮아요. 잘 안 보여요, 앞이. <laughs> 예, 밤입니다, 밤. 이러다가 한 이틀 정도 쓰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또 잘 보여요. <laughs> 완전 동발에 동발. <laughs> 참 이제 대박이다 꼬이.
Hmm.
이거 보세요. 이 필리핀 날씨가 어느 정도 뜨겁냐면 이게 플라스틱 문이에요. 이게 샤워장 문인데 보이시죠? 이렇게 휘었어요. 예.
Straight pa.
<laughs> 뜨거우니까 이게 이것까지 휘는 거지.
Lubog.
이거 보세요. 와. 이러니 제가 이 플라스틱으로 알루미늄으로 이런 가구나 이런 퍼니처를 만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뜨거운 햇볕에 견딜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예, 정말로 없어요. 제가 이번에 이거 만들면서 여기는 마호가니를 써봤거든요. 이 나라 마호가니 나무가 굉장히 단단하고 좋거든요. 그런데 이 또한 오래 쓰, 이게 관리 안 하면 이거 한 달도 못, 못 써요. 금방 다 일어나 버려요. 뜨거우니까, 날씨가 뜨거우니까. 아, 심지어는 이 바닥이 지금 플라스틱 깔아놨는데, 아, 이거는 내가 스크류를 잘못 박았어. 양쪽에다 두 개를 박았어야 되는데 나무건 플라스틱이건 양쪽에 두 개를 박는 게 원칙이었대요. 저도 나중에 알았거든요. 근데 한쪽에만 박으니까, 야, 이건 어떻게 하냐 그러면 How can is How can fix in the street? 그렇죠?
So first this one ba?
응.
Making and then put uh, very heavy uh, equipment sir ba?
어. 아, how many day?
One day sir.
One day?
Mm.
<laughs> 다시 해라.
Try na, try sir ba, try.
예, try 해봐. 야, 이 문이 휠 정도로 햇빛이 뜨거워요. 참, 미쳐요, 미쳐. 이것도 쇠문으로 만들어야 되나 그러면?
Yeah.
아, 아니야. 해봐. 햇볕에다가 다시 반대로 눕혀, 눕혀서 열을 가해서 다시 휘게끔 만든다는 얘기예요. 진짜 이게 한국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지. 속 터지는 일이고. 이게 뜨거운 햇볕이 이렇게 무서워요. 예, 자외선도 한국보다 세 배 정도가 세기 때문에 여기 오시는 분들 진짜 필수. 네. 이유를 막론하고 선크림은 많이 가지고 오셔서 얼굴이라든지 이런데 바닷가 나가실 때 무조건 많이 바르셔야 됩니다. 순식간에 타버려요. 한 두 시간 딱 있잖아요. 그러면 바로 올라와요. 어우. 야, 저 문짝이 휠 정도로 뜨거워요. 참. 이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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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 스트레스. <laughs> 저 이제 올려. <laughs> 코코 형, 이거 maybe 땅땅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this one first and 땅땅.
Yes sir, yes sir.
어, 어.
에, 미치겠다, 미치겠어. 응. 이게 관리를 안 해주면 이 건물 하나 관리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는지, 또 옥상이라든지 호텔을 관리하는 그 물탱크 장치라든지 수영장 필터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많잖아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보통 일이 아니에요. 네. 아우, 속 터져요. 속 터져. <laughs> 복잡하네. 어? 아니, 복잡하다고. 어. Very difficult이라고. 뭐 이렇게 어렵냐? Therapist 정산하는 거예요. 예. Therapist가 많으니까 이런 정산 한번 하려고 하면 이것도 일일 거예요 아마. 역시 안젤리카가 똑똑해. <laughs> 돈 세갖고 주는 거. <laughs> 이까고 보스다 야. <laughs> 보스, ako salary give me 디마. 음, two thousand이래. 야, 이씨, ako two thousand밖에 안 되냐?
Coins or coins?
거의. 하, 이거 복잡하다. 왜 이렇게 복잡하냐 이게.
Jessica, imo ang head ha.
예. 이렇게 받아가고 여기다 사인 받는 거예요. 예. 여기는 지급하고 사인 받는 게 기본이거든요. 예.
Number twelve.
한 두 시간째 이러고 있네, 애들이. 어? 왜? <laughs> 징그러. 아, 일이 끝나질 않아. 야간 작업까지 하는데 일이 안 끝나. 안녕. 아, 이게 사람 몸을 마사지를 한다는 게 굉장히 빡신 일이거든. 또 여기는 무슨 결산 보는가 볼까요? 여기도 또 나름대로 자기네들 또 결산 또 보는 거야. 이게 자기네들끼리 이 음식 사가지고 해먹는 그 결산을 보는 것 같아. 와, 뭐야 또 이거는. 아니 이거 뭐야? What is that?
Utang, sir ba?
아, utang?
Food, sir ba? Food.
아, 푸.
Sari-sari, sir ba? Sari store.
Sari-sari store. Utang. 미치겠다 진짜.
Weekly man bayad, sir. Every
에, 이게 급여날 슈퍼에 외상값 한 거 딱 와서 받아가는 거지. 야, 참 미치겠다. Utang도 많이도 했다.
Uy,
오, mom is very rich.
Sige ra ako ngan ba? Ganina ako
참, 이런다니까. 예. 급여 받아서 쌀 사고, 예, 슈퍼에서 쌀 사죠. 외상값 주고 그러면 <laughs> 빠듯하게 사는 거예요. 빠듯하게. 어, 제가 급여를 좀 많이 주고 싶어도 <laughs> 알고 보면 이 스파 때문에 제가 뒷골이 땡긴 사람이에요. <laughs> 이 스파가 굉장히 저한테는 슬픔이지, 슬픔. 예. 이 코로나 때, 아, 얘기하지 말아야지. 또 이 코로나 태풍 얘기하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얘기 안 해야 돼. 얘기 안 해야 돼. 네. 손님들이 이 시간에는 전부 다 나가요. 예, 뭐 어메이징 쇼도 보고요. 저녁 식사도 하고, 뭐 야간 투어도 하고 그러죠. 예. 놀러 오신 분들이야 호텔에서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되겠어요. 다 나가셔서 그냥 오빠 오빠 하는 데도 가고 <laughs> 그러지 않겠어요? <laughs> 좋은 데도 가시고 <laughs> 케이티비도 가고 제이티비도 가고 노래방도 가고. 아휴, 이 악마 같은 놈. <laughs> 네, 또 야간 작업 해요. 볼까요? 야간 작업 잘하고 있는지. 네. 아, 에어컨 틀어놓고 해요. 지금 시원합니다. 네. 오, 에어컨 틀어놓고 일하고 있어요. 아이고, 누드니까 좀 찍기는 그렇고. 예. 아, 에어컨 틀어놓고 <laughs> 잘하고 있어. 문 페인트를 칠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음. 아, 이쁘죠? 색. 이게 문이, 하, 제가 mistake 한 게 이거 좀 그냥 디자인 된 거 사다가 사이즈에 맞게끔 끼워야 돼요. 이거를 갖다가 putty하고 sandpaper하고 페인트 칠한 게 제 실수였습니다. 실수예요. 아휴. 자, 오늘은 빨리 또 도망가야겠습니다. 아, 오늘도 <laughs> 세부도깨비입니다. <laughs>